오늘 너희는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당신이 기적을 가장 많이 일으키신 고을들을 꾸짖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불행하여라 너 코라진아, 불행하여라 너 벳사이다야. 너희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티로와 시돈에서 일어났더라면 그들은 벌써 자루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였을 것이다. 그러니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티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그리고 너 카파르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오를 성 싶으냐? 저승까지 떨어질 것이다. 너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소돔에서 일어났더라면 그 고을은 오늘까지 남아 있을 것이다. 그러니 내가 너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앉으십시오.
참 예수님, <clears throat> 오늘 <clears throat> 복음의 말씀의 시작이 예수님께서 당신이 기적을 가장 많이 일으키신 고을들을 꾸짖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가장 많이 활동한 공생활 중에 가장 많이 활동한 지역이 어딜까? 그것은 물론 갈릴리 호숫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오늘 등장하는 세 마을의 코라진, 벳사이다, 그리고 카파르나움이 나옵니다. 이 세 곳도 다 갈릴리 호수 북쪽에 있는 갈릴리 호수 호숫가에 있는 마을인데 이거를 <clears throat> 삼각지라고 또 부릅니다. 정말 예수님이 제일 자주 다닌 장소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중에서 제일 많은 사람들이 호숫가고, 그리고 어부들이, 어부 출신이 네 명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 벳사이다, 그 중에 하나도 벳사이다인데, 이 벳사이다는 벳사이다라는 이 마을 이름 자체가 벳은 음, 집이고, 세, 세, 벳사이다 이거는 째데라고, 히브리 말로 째데라는 말은 뭐냐면 낚시 바늘이에요. 낚시 바늘 마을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름만 들어도 히브리 사람들은 아, 어부들 동네, 그렇게 딱 아는 겁니다. 벳사이다는 누구의 고향이냐면요, 베드로, 안드레아, 필립보의 고향이에요. 그럼 <clears throat> 정말 그 사람들을 자기 고향에서 다 사는 거죠. 정말 예수님이 이렇게 많이 활동했지만 그들은 활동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걸어다니고 사람들을 만나고 <clears throat> 기적을 일으키고 가르치고 이, 그런 일들을 가장 많이 보았지만 그들은 회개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들을 꾸짖고 그것이 그들이 회개하도록 인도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회개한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우리 어린이들이 회개한다는 말은 뭘까? 회개한다. 우리, 우리들은 보통 세상에서는 잘 우리들의 학교나 이런 데서는 쓰지 않는 말이죠. 회개한다. 회개한다는 말은요, 원래 어원이 뭐냐면 히브리 말로 동사입니다. 동사로 뭐냐면 슈브라고 그래요. 그게 히브리어 동사 슈브는 뭐냐면 그게 어원인데 그거 뭐냐면 돌아서다. 이렇게 걸어가다가 정반대로 정반대로 돌아서 가다. Go back. 완전히 정반대로 돌아서 가는 겁니다. 자, 한번 우리들이 생각해 보면 베드로와 안드레는 무슨 사람이에요? 평생 조상 대대로 내려오면서 그의 조상들도 어부였고 어려서부터 그걸 배웠고 어부 일을 계속했어요. 그들도 평생 어부로 살 줄 알았죠. 그러나 완전히 낚시 배도 그물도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삶을 살게 됐습니다. 그것이 회개입니다. 한번 오늘 독서에 나오는 모세를 생각해 보면 모세는 <clears throat> 어떻게 회개했을까? 뭐에서 뭐로 돌아섰을까?
모세는 사십 년을 궁궐에서 자랐어요. 사십 년은 살인을 저지르고 광야에 가서 살았어요. 사십 년은 하느님의 사람으로 파라오 앞에 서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끕니다. 모세의 삶 속에도 정반대로 돌아서는 길이 몇 번이나 있었던 겁니다. 아브라함은 어디서 돌아섰을까요? 고향에서 떠나라는 말을 들었지요. 그죠? <clears throat> 또 에집트로 가라는 말을 들었죠. 내 아들을 바치라는, 이렇게 돌아서야 될 때, 우리들도 우리 어린이들 같으면 돌아서야 될 때가 뭐가 있겠어요? 내가 공부를 해야 되는데 어떤 때는 내가 게임에 빠져 있어요. 그죠? 내가 마음을 돌이켜야 될 때가 우리들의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있어요. 내가 너무나 컴퓨터나 휴대폰에 너무 깊이 빠져 있으면 내가 돌아서야 되잖아. 모든 것들을 내버려 두고 내가 돌아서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회개한다는 말은 우리 하느님을 사랑하는 우리들에게 너무나 중요한 말입니다. 내가 하느님께 내가 하, 내 마음이 완전히 거기에 몰두해 있었, 있는데 거, 그것으로부터 내가 돌아서야 될 때가 우리에게, 우리에게도 매일매일 일어납니다. 우리들이 내가 하던 모든 일들을 내, 내려놓고 아무리 게임이 재미있어도 밥을 먹어야 될 때는 밥을 먹어야 되겠죠? 또 잠을 자야 되겠죠? 또는 기도를 해야 되겠죠? 또한 성당을 와야 되겠죠? 우리들이 그것을 통해서 나는 점점 하느님을 알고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으로 나는 변해가고 그렇게 새로운 삶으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오늘 주님께서 너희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티로와 시돈은 이방인 사람들이에요. 이방인, 하느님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일어났더라면 그들은 벌써 제우, 자루 옷을 입고 죄를 뒤집어 쓰고 회개하였을 것이다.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clears throat> 당신에게로, 어디에로 돌아서야 될까요? 우리는 하느님에게로 돌아서야 하는 겁니다. 우리의 좋으신 주님을 찬미합시다.
성찬 전례를 시작.